네, 안녕하세요. 2020년 5월 22일 오후 2시 4분이고요. 현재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급락이 많이 나와서 이 영상을 3개를 남겼는데요. 그래서 마지막 새벽 2시에 남긴 영상에서 이렇게 제 일봉상 봉이 이렇게 끝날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9시, 오늘 9시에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게 바로 급락이 나오진 않고 일단 여기서 또 음봉이 나와서 조금 일단 4시간 봉 마감이 이따가 지금 1시가 지났기 때문에 5시, 9시, 새벽 1시, 5시, 9시 요 안에 또 장대 음봉 같이 하나가 나올 경우에는 여기 일봉상 볼밴 하단 쪽을 다시 한번 건드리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현재 제가 아직도 보는 관점은 그렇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4시간 봉에서 이제 볼게요. 아까 1시쯤에 이렇게 음봉이 나왔습니다. 음봉이 나왔는데 그렇게 크게 급락하진 않았고요. 제가 어제 새벽 2시에 영상을 요 시점에서 요 부분 지지할 때 새벽 2시에 영상을 남겼었는데요. 이 영상을 남기자마자 금방 여기서도 아래 꼬리를 남겨서 쭉 뺐다가 올렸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전 저점이 이제 또 생긴, 여기 저점이 생긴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 봉 때문에 급락할 수도 있었지만 이 볼밴 하단을 일단 지지해 준 느낌이 납니다. 여기 볼밴 하단을 일단 지지해 줬습니다. 그리고 양봉이 나왔고요. 이따가 오후 5시 안에 이 봉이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있죠, 물론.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아직 보면은 이 MACD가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 4시간 봉이. 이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바닥을 다졌다고 절대 볼 수가 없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MACD가 이렇게 봉이 빠졌다가도 이렇게 약간 올라간다 했을 때, 여기가 기준으로 봤을 때 요게 이제 바닥을 찍었나 보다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더 이렇게 빠졌다가 또 올라갔다가 빠졌다 올라갔다 요런 시점, 요 시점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다가 약간 또 빠지는 듯 하다가 다시 이렇게 방향이 나올 때 약간 이제 공매수 관점으로 더 바뀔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상승으로 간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아예 저점을 잡을 거면은 일단은 1차적으로는 4시간 봉의 볼밴 하단 괜찮고요. 근데 이게 이따 5시가 됐을 때는 이 볼밴이 더 내려갑니다. 이렇게 더 내려가기 때문에 하락 하락을 나올 수 있는 이 저점이 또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전에 새벽에 나왔던 이 저점 부분까지 이 볼벤이 내려갈 경우에 다시 한번 이 저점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한번 타점을 잡아볼 만 하긴 합니다. 이 부분이 8800 초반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내려올 것도 이따 5시에 생각해보고 이렇게 5시에 당연히 7일선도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횡보를 할 경우에는 이 벽을 맞고 다시 볼벤 하단 쪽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 충분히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다시 7일선에 대한 저항을 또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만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5시에 시작했을 때 볼벤 내려오고 이 시점에서 급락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아래꼬리 단 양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상황에서 이 7일선을 돌파를 할 경우에는 일단 무조건 이게 추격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추격 매수는 진짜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 추격 매도나 추격 매수는 절대적으로 하시면은 분명히 이렇게 흔들다가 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격은 하지 마시고요. 절대적으로 이렇게 있다가 시간봉 마감을 보고요. 자, 일단 1시간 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시간 봉은 일단 아직까지 MACD는 이제 올라와서 좀 상단 쪽을 지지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좀 횡보를 하다가 더 이상의 여기 25일선 부근을 돌파를 못하고 지금도 이 7일선 벽을 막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따가 이 7일선이 좀 이렇게 약간 누르고 있지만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누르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 7일선이 약간 루즈해진다고 하면, 이게 루즈해진다고 하면 어느 시점에는 이 캔들이 이 위에서 놀 수가 있겠죠. 이때는 단기적인 목표를 잡아야 되는데요. 자, 이게 여기를 다시 찍지 않고 이렇게 횡보하듯이 자연스럽게 7일선 위에 양봉으로 만들어진다고 하면 1시간 봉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내려오는 25일선 요 부분을 한번 다시 가볍게 만났다가 이 벽을 맞고 또 빠질 수도 있겠지만 이 벽을 뚫고 또 양봉이 나온다면 일단은 진정이 됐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이 시장이 좀 진정이 됐다. 일단 요 상황에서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완전하게 진정이 됐다는 느낌이 들 때 뭔가 이평선이 내려오고 있지만 그 위에서 안전하게 양봉으로 놀면서 이 이평선을 약간 지지해 준다는 느낌이 들고 뭔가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 때 진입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확률적으로 일봉상 오늘 여기 내려올 가능성 있습니다. 있고, 자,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이 상승폭이 나온다면 가능하겠지만 이 차트상으로 볼 때는 오늘은 힘들어 보인다. 예, 그렇게 보여지고요. 4시간 봉으로 따져보면 일단은 1차는 여기 저항을 뚫어야 됩니다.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중간에서 매매를 하면 안 됩니다. 그 아예 저점이거나, 지금도 이 저점이 지금 상황의 볼밴 하단 저점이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5시에는 더 내려오기 때문에 이 내려오는 이 폭을 항상 계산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4시간이든 1시간이든 변동이 될 때마다 이 지표들이 움직이잖아요. 7일선도 움직이고 뭐 이런 식으로 99일선도 약간 움직여주고 이렇게 변동이 되는 이 타점을 항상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서 저점이라 생각했는데 이 다음 시간봉에는 더 저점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더 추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 내가 저점 잡았지만 더 이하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항상 어느 시점에는 역지점을 걸어서 최대한의 손실을 좀 대응하셔야 되겠죠. 어쨌든 자, 그래서 지금은 뭐 크게 보자면 이 저항과 지지 이 부분이 있다가 또 내려올 때는 내려오는 저항과 지지 부분을 체크해서 일단은 단타로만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타. 지금은 더 내리기도 급등하기도 좀 힘들어요. 사실 완전히 내리려면은 아까 일봉상 거기 8400 정도 나왔나요? 그 정도 되겠죠. 볼게요. 자, 여기가 8400, 8500 이 정도 되겠죠. 이 부분이 급락을 하게 되면은 여기 최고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공매수 받치는 입장에서는 여기서, 그리고 말했듯이 이쪽에서 찍힐 경우에는 급반등이 한번 나와서 어느 정도 이렇게 조절하는 느낌으로, 이거는 일봉이지만 시간봉의 느낌은 찍고 반등했다가 조정하면서 천천히 우상향해서 약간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를 찍었는데 어제와 같이 우리가 이 25일선을 기준으로 변곡되는 부분에서 빠르게 반등이 안 된다. 여기서도 찍었는데 빠르게 반등이 안 된다면 다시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다시 여기 밑에 99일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항상 오늘 당장 뭐 이렇게는 힘들 것 같지만 세력은 항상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는 그거는 항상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대응을 잘 해주셔가지고 항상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구독 좀 해주시고요. 좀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